안녕하세요, 4학년 친구들. 4학년 2학기 1단원 이어질 장면을 생각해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운 만화영화 감상해본 경험을 말해보기에 이어서 영화를 감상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과 이번 시간에 감상해볼 영화 우리들 예고편을 보고 영화 내용을 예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영화 예고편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우리 누나를 소개합니다.
나 오늘 전화 왔는데.
우리 누나한테 친구가 생겼어요.
엄마, 제가 오늘 새로운 친구를 만났는데 제일 먼저 만난 친구가 저래요.
누나부터 먹어. 누나가 손님이니까.
지아야, 손 좀 줘봐. 예쁘게 해줄게.
사실 우리 부모님 나 1학년 때 이혼하셨다.
이날로 누나 인생도 쉽게 풀리나 했어요.
요즘 무슨 일 있어?
쌤 막 보고 싶어가지고 막 울고 아유.
야, 이선, 너 왜 자꾸 혼자 착한 척이야? 왜 맨날 나만 나쁜 사람 만들어?
내가 뭘 어쨌는데?
너 그렇다고 친구들이 너 좋아할 것 같아?
야! 지아야, 나중에 우리 둘만 바닷가 같이 갈래? 약속!
친구들 사이의 사랑과 우정, 그리고 질투에 대해 다룬 영화 우리들 예고편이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먼저 영화 내용에 관한 질문 두 가지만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친구가 없어본 경험과 그리고 친구와 싸워본 경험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초등학교 2학년 때 전학 갔던 학교에서 한동안 친구가 없어서 상당히 속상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친구들이 거기다가 선생님이 그 당시에 머리가 굉장히 짧았는데 대머리라고 놀려서 굉장히 싸워봤던 기억이 있네요. 친구와 여러분들을 요새 친구들은, 요새 학생들은 뭐 페이스북 메일 같은 것들을 많이 하곤 하죠. 예, 페메라고 부르는 페이스북 메일로 친구들끼리 나쁜 소문을 퍼뜨려지거나 아니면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대화를 나누다가 싸우는 경험이 있는데요. 4학년 2학기 때는 여러분들 친구들과 이런 일로 싸우지 않고 정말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영화를 바르게 감상하는, 올바르게 감상하는 방법과 함께 그리고 영화 우리들을 한번 보면서 영화를 감상해 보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 47쪽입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교과서 47쪽입니다. 47쪽 1번에 영화 우리들의 광고지와 인물 예고편을 살펴보고 영화 내용을 한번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면 맨 위에 보면 지금 광고지 포스터 두 가지가 나와 있죠. 예, 지금 두 명의 학생이 첫 번째 포스터에는 학생들이 이 꽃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포스터이고요. 두 번째 포스터에는 학생들이 정글짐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는 포스터인데 선생님이 포스터를 준비했어요. 크게 보일 수 있기 위해서. 지금 여기 네이버 영화에서 지금 포스터를 지금 여러분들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보면 여러분들 꽃들에 이렇게 붉은 꽃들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고 지아하고 선희 이 두 친구가 이 봉숭아로 보이는데 이 꽃들을 절구통에 찢고 있죠. 그쵸? 봉숭아 물을 드리려는 것 같아요. 자, 굉장히 친해 보이죠? 자, 두 번째 이 두 명의 학생이 학교인 것 같아요. 아마도 예, 정글짐 위에 이렇게 꼭대기에 올라가서 예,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여러분들 광고지 1, 2 밑에다가 그 광고지에서 살펴볼 수 있었던 것들을 한번 적어보세요. 광고지 1에는 뭐 이런 내용을 적으면 좋을 것 같고, 광고지 2에는 뭐 두 소녀가 같은 곳을 보고 있다. 이렇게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음으로 이제 등장인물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예, 주인공은 누굴까? 이게 단발머리는 한 학생, 선희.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전학생 지아. 그 다음 영화나 뭐 드라마에서 좀 나쁜 역할을 하는 친구들이 있죠. 그쵸? 아까 예고편에서 선희에게 별로 안 좋은 소리를 했던 이 보라라는 친구가 나와 있고, 그 다음 아까 김치볶음밥 먹던 장면 생각나요? 예, 선희 동생, 예, 유치원생 정도 돼 보입니다. 예, 윤이라는 동생이 있어요. 자, 이제 여러분들 영화 예고편을 다시 보고, 영화 우리들 내용을 한번 예상을 해가지고 다음 어떤 내용일지 한번 예상을 해서 한번 말해보도록 할 거예요. 영화 우리들 예고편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누나를 소개합니다.
나 오늘 전화 왔는데.
우리 누나한테 친구가 생겼어요.
엄마, 제가 오늘 새로운 친구를 만났는데 제일 먼저 만난 친구가 저래요.
누나부터 먹어. 누나가 손님이니까.
지아야, 손 좀 줘봐. 예쁘게 해줄게.
사실 우리 부모님 나 1학년 때 이혼하셨다.
이제로 누나 인생도 쉽게 풀리나 했어요.
요즘 무슨 일 있어?
쌤 막 보고 싶어가지고 막 울고 아유.
야, 이선, 너 왜 자꾸 혼자 착한 척이야? 왜 맨날 나만 나쁜 사람 만들어?
내가 뭘 어쨌는데?
너 그렇다고 친구들이 너 좋아할 것 같아?
야! 지아야, 나중에 우리 둘만 바닷가 같이 갈래? 약속!
자, 여러분들 영화 우리들 예고편을 잘 보았습니까? 자, 이제 예고편을 보았으니까 이제 어떤 내용일지 영화 내용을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선생님은요, 주인공 선이가 친구를 사귀는 이야기일 것 같아요. 지금 전학생 누구였죠? 전학생이 전화가 왔는데, 지아, 예, 지아가 전학을 왔는데 주인공 선이가 친구를 사귀는 이야기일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선이랑 보라랑 싸우거나 선이랑 지아가 싸우는 이야기일 것 같아요. 친구 사이가 항상 좋을 수 없기 때문에 친구들끼리 싸우는 이야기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교과서 48쪽. 자, 등장인물의 마음을 생각하며 영화 우리들 주요 장면을 보고 물음에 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우리들 주요 장면은 지금 주요 장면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교과서에 나온 대로 저작권 관계상 보여줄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지금 유튜브에 영화 우리들 주요 장면을 편집한 그런 장면을 보고 여러분들 그 교과서 물음에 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우리들 주요 장면을 보겠습니다. 자, 피구를 하려고 편을 가르는 장면이 있었죠. 예, 피구를 하려고 편을 가르는 장면에서 친구들 이름이 다 불리고 나서 선이가 맨 마지막에 이름이 불렸어요. 자, 그때 선이 마음은 어땠을까요? 굉장히 처음엔 기대를 했다가 실망하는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광고지에 있는 꽃 이름. 아까 광고지에 있는 꽃 보여줬었죠? 빨간 꽃. 선과 지아가 그 꽃으로 한 일은 무엇인가요? 자, 선이가 이 봉숭아꽃 가지고 봉숭아 꽃잎으로 지아 손톱에 물을 들여주었었죠. 자, 그 다음 지아가 선이 엄마가 싸주신 오이김밥을 먹지 않고, 예, 배가 안 고프다고, 예, 과자를 먹은 까닭은 무엇이었을까요? 예, 선이 엄마랑 재미있게 지내는 게 부럽고 심술이 나서. 예, 그 지아 같은 경우에는 집에 돈이 많기는 했지만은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선이랑 엄마랑 선이 엄마랑 장난치고 이런 모습을 보고 굉장히 질투심에 불타서 이런 행동을 했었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지아가 생일잔치를 하지 않는다고 선에게 거짓말을 한 까닭. 그 계약하고 난 다음에 개학하고 난 다음에 선이랑 지아 사이가 예전처럼 친하지 않았죠? 지아랑 선이 사이가 멀어졌었습니다. 선에게 이렇게 거짓말을 한 까닭은 선이랑 친해는 걸 친구들이 알게 되면 왕따 당할 것 같아가지고 지아는 가슴 아프게도 이 전 학교에서 왕따를 당했던 경험이 있는 친구였었죠. 그쵸? 자, 그 다음 보라가 학원에서 울었던 까닭. 보라가 학원에서 왜 울었을까? 보라는 지아가 1등을 해서 속상했기 때문입니다. 자, 윤은 연호하고 싸우고 나서 무엇을 했나요? 그리고 그렇게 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자, 계속 같이 놀았고 그 다음 잘잘못을 따지며 다투는 것보다는 함께 놀 친구가 필요했기 때문에 윤희는 연호하고 싸우고 나서 본인 얼굴이 다쳤는데도 불구하고 연호랑 계속 놀고 있었어요. 자, 이제 우리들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대사와 가장 인상 깊은 장면을 쓰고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잠깐 영상을 멈추고 우리들의 내용과 기억에 남는 대사, 그 다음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을 한번 교과서에 적어봅시다. 자, 이제 그러면 가장 기억에 남는 대사를 한번 말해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은요, 진짜 금 안 밟았어. 내가 다 봤어. 맨 마지막에 누구냐, 지아가 이제 보라랑 그 패거리들하고 다시 멀어지고 나서 이제 홀로 됐을 때, 선이랑도 싸웠기 때문에 지금 다시 멀어져 있었겠죠. 그쵸? 근데 선이는 지아랑 다시 친해지고 싶어서 지아 편을 들면서 진짜 금 안 밟았어. 내가 다 봤어. 지아의 편을 들어주는 부분. 자, 그 다음, 그 윤희가 굉장히 귀여웠었는데, 누나부터 먹어. 누나가 손님이니까 하면서 선이가 만든 김치볶음밥을 이렇게, 그 선이가 만든 김치볶음밥을 보여주는 장면이 있거든요. 예, 그 장면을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우리들에서 가장 인상 깊은 장면은, 선생님은요, 첫 장면에서 피구를 하려고 편을 나눌 때 선이 표정이 점점 변해가는 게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그리고 이 그 선이 역할을 했던 이 배우가 굉장히 그 연기를 잘한다고 느꼈던 게 이렇게 막 그 친구들 이름이 불릴 때마다 표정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면서 클로즈업된 얼굴이 표정이 굉장히 안 좋아 보이는 게 선생님의 인상이 깊었던 것 같고, 자, 그 다음 보라가 학원에서 엎드려 우는 장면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지금 여기 영화에서 보라는 굉장히 나쁜 학생이죠. 솔직한 마음으로 선생님은 쌤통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굉장히 친구들 괴롭히고 왕따 시키고 그런 학생이 본인이 이제 공부를 잘해서 막 그 뭐냐 그 위치에서 막 이렇게 다른 친구들 위에 이렇게 서가지고 친구들을 괴롭히는데, 예, 1등을 놓치고 나서 학원에서 엎드려 우는 장면이 굉장히 기억에 남았습니다. 자, 이제 우리들 줄거리를 한번 간추려 봅시다. 자, 1번. 체육 시간에 피구를 하려고 편을 가르는데 선은 맨 마지막까지 선택을 받지 못한다. 그 다음 장면은 이제 방학을 했을 텐데, 언제나 혼자인 외톨이 선은 여름방학식 전날 전학생 지아를 만나서 친구가 되게 되죠. 자, 세 번째 장면입니다. 지아하고 선은 봉숭아 꽃물을 들이며 여름방학을 보내고 굉장히 친한 사이가 됩니다. 자, 네 번째. 개학을 하고 학교에서 선을 지난 지아는 보라편에 서서 선을 외면합니다. 자, 다섯 번째. 선은 지아와 예전처럼 친해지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크게 싸우게 됩니다. 자, 여섯 번째. 선은 지아가 금을 밟지 않았다고 용기를 내서 친구들에게 말하고 둘의 모습이 클로즈업이 되면서 이제 영화가 끝나게 되는데, 이제 선이하고 지아가 어색하게 서로를 바라보면서, 예, 나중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 선이랑 지아가 다시 친해졌겠지? 네. 자, 이제 교과서 이제 47쪽을 보고, 간추린 내용을 보고 이제 느낀 점을 한번 여러분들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주인공에게 편지의 형식으로 쓸 수도 있고, 예, 시로 쓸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그림으로 나타내서 그림까지 같이 한번 나타내서 여러 방법으로 한번 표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은 한 10분 정도 10분 정도 선생님이 줄 테니까 여러분들 그 영화 우리들 간추린 내용을 보고 느낀 점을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예, 여러분들 이제 느낀 점을 한번 다양한 형식으로 써보세요. 영상 잠시 끊겠습니다. 자, 이제 선생님은 그 선에게 쓰는 편지를 한번 써보았습니다. 선생님 예시와 같지 않겠지만은 여러분들도 선이에게 뭐 편지나 뭐 이런 거 써보았죠? 예, 선생님 편지를 한번 잘 보고 혹시 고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이미 쓴 편지입니다. 선에게, 선아, 나도 너처럼 초등학교 4학년 학생이야. 지금은 지아랑 잘 지내니? 지아가 너한테 속상하게 한 행동을 생각하면 무척 화가 나기도 하지만 지아가 전에 다녔던 학교에서처럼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될까봐 걱정이 돼서 그랬던 것 같아. 지아도 후회하고 있을 테니까 다시 사이좋게 지내길 바래. 그리고 보라에게도 함부로 말하지 말아달라고 해주길 바래. 2020년 8월 25일 <clears throat> 영화 감상자 땡땡땡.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영화를 감상하는 방법을 한번 정리해 봤는데 지금 영화를 감상하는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제목이나 광고지, 예고편 따위를 보고 내용을 미리 상상한다. 자, 두 번째, 기억에 남는 대사나 인상 깊은 장면을 생각한다. 자, 세 번째, 영화 내용을 떠올려 보고 느낀 점을 글로 쓴다. 선생님은 아까 주인공에게 편지를 써보았었죠. 자, 그 다음은 뭐 다른 방법은 뭐 시를 쓸 수도 있을 거고, 뭐 만화를 쓸 수도 있을 거고, 뭐 전화나 아니면 문자 메시지를 하는 형식도 좋을 것 같고, 뭐 그림을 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다양하게 영화를 감상하는 방법을 생각해 봤는데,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오늘은 여러분들 영화를 한번 감상을 해 보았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한번 만화 영화를 한번 감상해 보고 한번 만화를 어떻게 감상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수고 많았고요. 예, 오늘이란다. 우리들이라는 이 영화는 선생님이 같은 경우 한 3년 전에 영화 내용 전체를 한번 같은 반 학생들과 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재밌는 영화라서 한번 틈이 된다면 영화를 한번 다운받아서 한 2시간밖에 안 되는 영화예요. 그래서 다운받아서 한번 감상을 해보면은 정말 재밌을 거예요. 우리 학교에서 정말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기도 하고 여러분 입장에서도 느낀 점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